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일하는데 진짜 주셔가지고 네, 놀랐어요.
저기. 아, 그러니까요. 함성 소리가 약간 심장을 좀 쿵쾅 뛰게 하네요.
그쵸.
네.
아, 지금 게스트로 왔다가 저희가 오히려 선물 받는 느낌이어가지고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또 우현 선배님의 막콘에 초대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그쵸 그쵸.
네.
그리고 저희가 또 우현 선배님께서 들어오기 전에 하신 말씀 있잖아요.
그쵸.
어, 누가 제일 신나게 무대하는지 볼 거다.
아, 볼 거다.
열심히 하고 있어요.
그리고 또 인스피릿 여러분들께서 저희를 너무 열렬히 환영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드리고 싶네요.
네. 그쵸. 네. 이렇게 저희한테 환영해 주시고, 네, 좋아해 주시는데 저희가 단발이 한 곡만으로 끝낼 순 없잖아요.
그러면 어, 다음 곡 하기 전에 어, 뭔가 인스피릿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
아, 그쵸.
에피소드?
뭐, 네, 우현 선배님과 저희만의 에피소드 추억이 있다던가 또 오늘 식목일 막콘이잖아요.
에피소드.
그쵸.
네.
막콘인데 또 이렇게 저희가 금방 갈 수 없죠.
그쵸. 그쵸.
그쵸? 아, 감사합니다. 뭐, 뭐 우리 멤버들 중에 있는 추억이 있다.
뭐가 있죠?
어, 일단 저 하나 있습니다.
어,
네, 일단 저희 우현 선배님께서 저희 연습생 때 또 인피니트 선배님들 연말 무대를 약간 백업으로 그럴 때마다 저희 많이 진짜 챙겨주시고 저희한테 또 도시락을 사주셨어요. 아직도 그 도시락을 그 눈물 젖은 밥을 저희 아직도 먹고 있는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, 여러분.
네.
좋습니다.
정말 감사드립니다, 선배님.
네. 저도 하나가 있는데 저는 노래하고 좀 관련된 거예요.
아.
제가 어, 일 집 때였나요? 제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그때 우현 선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고음에 좀 힘들어 했었는데 우현 선배님께서 좀 알려주셨거든요. 이렇게 하면 고음이 더 쉽게 될 거다.
어떻게 하면 쉽게 되나요?
그 일단 제가 그때 너무 어, 스트레, 만약, 만약에 정신적인 그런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조언을 좀 구했어요. 제가 너무 고음이 안 난다, 좀 힘들다 했는데 일단 고개를 숙이고 연구개를 좀 열고 그죠?
음.
저 안 된다 싶으면 손가락 하나를 깨물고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잘 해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멋지게 성장했습니다, 선배님.
네. 아. 야.
사실 또 우현 선배님이 이제 라이브로 강의를 하셨어요.
네.
인스피릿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. 다성과 진성을 넘나들면서 연구개를 살짝. 그리고 제가 또 우현 선배님의 또 노래를 커버하지 않았습니까?
네, 선배님이랑 이렇게 촬영했는데 그때 그 영상을 보면서 좀 네, 했습니다. 네.
아, 다들 이렇게 노래에 관한 얘기들이 나왔는데 사실 저는 이제 제가 평소에 자전거를 되게 열심히 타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 우현 선배님께서 어, 야 장준아 나중에 자전거 탈 때 영한테 연락해 같이 타자 이렇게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는데
어떻게 됐나요?
드려, 드렸어요. 드렸는데 이제 아 이제 네, 그게, 그게 그때 당시에 이제 우현 선배님이 그 복면가왕을 이제 그때 한참 준비하고 계셨어가지고 나중에 형 이거 끝나면 같이 타자 그러셨는데 이제 지금 슬슬 추워지고 있거든요, 요새.
네네.
네.
네, 그러니까 이제 빨 하루 빨리 좀 더 추워지기 전에 같이 한번 타요, 형.
네네.
약속.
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또 저희가 또 다음 곡 소개해드리고 또 진행을 해볼까요?
네네. 네. 어, 저희가 다음 곡으로는 이제 저희가 컴백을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, 여러분.